영어를 잘하면 좋은 장점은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것, 보는 시야가 넓어진다는 것, 회사에서도 더 많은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조회사에서 프로덕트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이선민입니다. 저는 2022년부터 시작해서 1년 반 정도 수강을 했고 수업은 160회 정도 수강했습니다. 저는 주에 2회씩 10분 수업을 듣는데 시간이나 금전적으로 크게 부담이 가지도 않고 예습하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계속 수강하고 있습니다. 종종 담당 학습 매니저님께서 전화 주셔서 튜터님은 어떠냐, 이번 수업이 다 끝나가는데 다음 수업을 무엇을 들을 거냐고 물어보시면서 저를 케어해 주세요. 단지 튜터님과 저와의 수업이 아닌 누군가가 저를 신경 써주고 있다는 느낌도 받아서 만족하면서 잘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따로 학원에서 오픽 수업을 들었었는데요. 그때는 스크립트들을 많이 외웠어야 했어요. 적용할 만한 질문들이 나오지 않아서 많이 당황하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규회화 코스를 수강하다가 오픽 코스를 들었는데 오픽은 무엇이든 말해야 채점관이 저의 영어 실력을 평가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 말도 못하는 것보다는 에바와 소통을 하는 느낌을 줘야 하는데 딱 그런 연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10년 전에 이렇게 전화 영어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참 세상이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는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두 번째는 교재를 볼 때 터치를 하면 사전이 바로 뜬다는 거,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따로 찾아보지 않아도 돼서 시간 절약이 되니까 너무 편합니다. 저는 주로 제 나이 또래의 여자 튜터님들한테 수업을 듣는데요. 친구와 대화하듯이 편해서 너무 좋습니다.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잘 들어주시고 서문으로 피드백을 주시기도 하시고 어떤 분은 바로 잡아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는데 저에게 집중도 해주시고 저의 안 좋은 습관들을 고쳐주셔가지고 지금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전에 외국인이 많은 회사를 다녔었는데요. 그때 당시는 그렇게 영어를 잘 하지는 못했었습니다. 지금도 그때 동료들과 가끔씩 만나거나 그룹 챗을 하는데 그때보다 제가 주도해서 이야기를 꺼내기도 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게 느껴집니다. 영어를 잘하면 좋은 장점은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것, 보는 시야가 넓어진다는 것, 회사에서도 더 많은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준비된 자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다라는 말과 같이 일단 한번 저질러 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후회는 나중에 하는 건 어떨까요?